부산의 어둠이 내려앉았습니다. 화려한 불빛의 도시 뒤편, 부산 아저씨들의 발길이 향하는 곳이 있는데요. 은은한 불빛이 새어나오는 이곳, 바로 고갈비 골목입니다. 부산에서 고등어 구이를 부르는 별칭, 고갈비. 값싸고 맛있으면서 영양소까지 풍부하니 어찌 사랑받지 않을 수가 있었을까요?
그 뼈에 붙어 있는 살을 발라먹는 데서 또 고등어 갈비, 고갈비라고도 이야기했던, 예, 그런. 예.
그 당시 한 오백 원, 천 원 정도만 호주머니에 있으면 한 세 명 정도 오면 그 한 삼천 원 정도 하면 충분히 소주하고 같이 먹었어요.
먹을거리가 변변찮던 시절, 고등어는 최고의 음식이었습니다. 고등어 굽는 소리만 들어도 군침이 돌 정도니까요. 이처럼 부산엔 세월이 쌓아올린 흔적들이 가득한데요. 우리는 소리를 통해 그 발자취를 따라가 보기로 했습니다. 부산만이 가진 특별한 소리를 찾아 떠나는 여행. 그 첫 번째 여정으로 추억과 애환의 생선 고등어의 소리를 따라가 봅니다. 모두가 잠든 새벽 세 시. 부산 공동어시장의 아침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저도 졸린 눈을 겨우 뜨고 이곳을 찾았는데요. 벌써부터 하역 작업이 한창입니다. 올해 고등어 어획량이 대폭 늘었다고 하죠. 덕분에 공동어시장도 활기를 되찾았습니다. 수레가 넘칠 정도로 그물 한가득 담긴 고등어. 푸르른 빛깔이 아주 싱싱해 보이는데요. 아마도 부산에서 아침을 가장 먼저 여는 곳이 바로 이곳 공동어시장이 아닐까 싶습니다. 아직 동이 트기도 전이고 사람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직까지 잠자리에 들어있을 시간인데 여기는 뭐 한낮의 열기 못지않게 음, 아주 분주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역 작업이 끝난 고등어는 크기별로 선도별로 분류해야 하는데요. 하나하나 사람 손을 거쳐야만 하는 고된 작업입니다. 삼만 상자가 넘는 물량을 경매 전까지 선별하려니 허리 한번 펼 새가 없었습니다. 그래도 아주머니들의 숙련된 솜씨 덕분에 고등어들이 경매에 오를 준비를 마쳤습니다.
경매 개시 오 분 전, 오 분 후에 경매를 시작하겠습니다.
경매 시작 오 분 전, 위판장에 팽팽한 긴장감이 감돕니다.
예, 어느새 새벽 여섯 시가 다 돼가는데요. 곧 이곳에서 이 공동어시장의 상징과도 같은 소리가 들리게 될 것입니다.
네, 바로 이 소리입니다. 경매는 보이지 않는 전쟁과도 같다고 하죠. 더 신선한 고등어를 보다 낮은 가격에 낙찰받기 위한 신경전이 아주 치열합니다. 제대로 소리를 듣기 위해 좀 더 가까이 다가가 봤습니다.
아발체야 만 팔천에 백일 번 구십팔 번 나래야 아칠체야 티 아칠체야 티 아칠체야 칠천칠체야
무슨 암호 같기도 하고 알 수 없는 수신호가 오고 가는데요. 매일 아침 여섯 시면 위판장에 울려 퍼지는 우렁찬 소리. 이 뜨거운 경매 현장의 소리야말로 부산의 아침을 여는 소리가 아닐까요?
치열함으로 따졌을 때는 여기만큼 치열한 현장은 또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뭐 총칼이 날아다니지 않을 뿐이지 여기는 어, 일상에서 볼 수 있는 아주 치열한 전쟁터다. 저는 그렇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동양 최대 공동어시장인 부산 수산센터가 준공됐습니다. 부산 충무동 팔천칠백여 평 해안에 지하 일 층, 지상 삼 층의 규모를 갖춘 이 수산센터는 십억 육천여만 원의 공사비를 들여 착공 일 년 이 개월 만에 준공됐는데 연간 삼십만 톤의 수산물을 위탁 판매 처리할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부산 공동어시장은 천구백칠십삼 년 남항으로 이전한 이후 국내 어업 위판량의 삼십 퍼센트 이상을 책임지며 대한민국 수산업의 중심지로 거듭났습니다. 공동어시장 근처엔 자연스럽게 생선구이 식당들이 자리를 잡았는데요. 남포동 고등어 정식 골목이 대표적입니다. 모두가 배고팠던 시절, 고등어는 누군가에겐 따뜻한 한 끼로, 누군가에겐 생업으로 다가온 고마운 생선입니다.
노릇노릇 구워낸 고등어 한 토막에 풍성해지는 밥상. 항구도시 부산이 주는 큰 선물이라고도 할 수 있죠.
사장님 직접 주신.
많이 잡수세요.
예.
<laughs>
아, 반찬도 옛날 그대로네.
예, 그대로입니다.
먹기 좋게 토막낸 고등어에 따뜻한 된장국과 여러 가지 반찬까지. 이 푸짐한 밥상이 단돈 오천 원입니다. 제가 고등학교 시절 가끔 이곳을 찾았던 기억이 나는데요. 그때 가격이 아마 이천 원이었던가요? 오십여 년의 세월을 흘러 고등어와 함께 해온 최진선 할머니. 몸에서 생선 비린내가 가실 날이 없었답니다.
어머니, 요 이제 요서 장사하신 지 얼마나 되셨습니까?
아유, 내 숫자도 못 차려. 그때 사백, 삼백 원 할 땐가 사백 원 할 땐가 모르겠. 오래됐어요, 내. 진짜 오래됐어요. 청춘 여 다 바쳤어요, 나는.
어머니 그럼 처음 요 장사하실 때부터 이렇게 고등어만 이래 하신 겁니까?
아, 그때는 잡고기를 했어요. 잡고기로. 그리고 손님들이 고등어 이거로 주장 많이 찾더라고요.
어. 어, 어, 어.
예. 나는 고등어 주세요, 고등어 주세요. 그런 건 잡고기 그거는 나올 때 나오지 무조건 하고 안 나옵니다. 예.
그러니까 예.
이거는 꾸준하게 나오거든요.
아, 사시사철 이제 고등어는 쭉 나오니까.
생거 안 나오면 냉동 있고.
음,
이건 사실 살면 내 하고 싶은 대로 다 나와요. 그럴 때문에 이거를 이제 택하했는 게라.
지금도 새벽 두 시부터 고등어 정식을
엄마는 장사하고 돈 버린 게
음.
맛볼 수 있는 이 식당.
다른 분, 학분들 모른다 아닙니까?
진짜.
예전엔 새벽시장 상인들이, 요즘은 택시기사들이 자주 찾는답니다.
그래, 그, 그 덕택으로 옷을 잘, 그래도, 응? 돈 안 버리고 이제 옷을 그 돈 가지고 먹고 산다 싶어.
주 손님은 바뀌었지만
차도 다 사주고 내
음, 음.
새벽에 땀 흘리는 이들의 배를 든든히 채워주는
아파트 내가 다 사고.
이야.
건 변함없습니다. 부산에서 고등어 하면 빼놓을 수 없는 곳, 바로 광복동 고갈비 골목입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주머니가 가벼운 젊은이들에겐 고갈비는 최고의 안주였죠. 전성기 때는 골목에 고갈비집만 열두 곳이 있었다는데요. 지금은 단 두 곳만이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아, 그럼 이제 예.
이 손님도 삼십 년 만에 이곳을 찾았다는군요.
<laughs>
자는
칠 호학번으로 입학해 신입생 시절부터 드나들었다고 하니 고갈비집의 역사를 오롯이 함께한 셈이네요.
수목원에다 옮겨 심으면 안 됩니까? 케이비에스가 <laughs> 방송국이.
그 청춘들이 어느덧 중년이 되었습니다.
우리 이제 동기가 국회의원 한 명이고, 그 다음에 정영거이 아니 수강 과목에 이에스에스 학원 다니면서 한 과목만 빼면은 술값이 충분히 나오잖아요.
음.
그러니까 지금 제가 지금 이게서 또 소주를 한잔하고.
그럼 그때 이제 학원비 한 과목 빼가지고 여기, 여기 이제.
예. 근데 그때 아버지가 이제 공무원이실 때 두 과목도 빼고
예. 예. 아, 그 수강료로 요, 요 다니신 거네.
대학교 다닐 때 진짜 안 빼고 다녔으면 전 부산대학교 갔지. 안 그러면 또 서울대학교도 갔겠는데 그거 돈 빼먹을 게 우리 엄마 알면 큰일 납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빼문제로 지금 잠바 입고 있잖아요. 안 빼무시면 가다마 입고 시키고. 맞지? <laughs>
아, 여기 옛날에 술 먹고 이렇게 내려오다가 떨어지고 많이 그랬는데. 아,
이 층 다락방은 이곳의 최고 명당 자리였습니다.
이야, 이 방은 진짜 그대로네. 와. 사실 여기는 있으면 시간 가는 줄 모릅니다. <laughs> 특히 낮술 먹으러 와가지고도 보면 이렇게 있다 보면 해가 뉘어 넘어가고 이렇게 특히 비 오는 날은 빗소리도 막 들리고 그래가지고 그 뭐 저녁까지 막 밤늦게까지 마시고 뭐 또 취하고 집에 가다 보면 여기 계단, 계단이 굉장히 가파라가지고 이렇게 계단 내려가다가 뭐 엉덩방아도 찍고 굴러 떨어지기도 하고 <laughs> 그런 사람들도 참 많았습니다, 여기는.
마치 시간이 멈춘 것 같은 풍경. 점점 더 빠르게 변하는 세상 속에서 옛것의 소중함이 더 진하게 느껴집니다.
아, 아, 전 늘 올 때마다 아직 이게 안 바뀌고 있어가지고 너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고갈비, 계란말이, 공깃밥. 이게 이 집의 메뉴 전, 전부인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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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글씨체가 뭐 세련되게 요새는 훨씬 더 세련되게 이쁘게 만들 수도 있는데 이거 그대로 아직까지 남아, 남아있네요.
단촐한 메뉴지만 누구나 푸짐하게 즐길 수 있었던 곳. 고갈비 골목은 당시 젊은이들의 해방구이자 고단한 삶을 사는 서민들의 탈출구 같은 곳이었죠. 그 따뜻했던 한 점의 위로가 그리워 계속 이곳을 찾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여기서는 뭐 이렇게 막 고갈비 먹으면서 노래, 노래를 많이 불렀어요. 노래를, 노래를 막 부르고, 뭐 가요도 부르고, 뭐 학생운동 하는 사람들은 또 운동권 가요도 부르고 막 이러면서 이 골목 전체에 막 노래 부르는 소리들이 막, 어, 떠나가라 하, 나기도 하고. 그리고
대학생들의 노랫소리에 화음을 맞추듯 들려온 고갈비 익어가는 소리. 부산 청년들의 꿈과 애환이 고스란히 녹아든 이 소리는 여전히 우리 곁에 머물고 있습니다.
이 고등어는 부산의 어떤 서민들에게 때로는 밥 반찬, 때로는 술안주 이렇게 하면서 어떤 부산 사람들에게 든든한 한 끼, 그리고 단백질 보충원 여러 가지 역할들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여전히 부산 사람들은 지금 이 소리를 들으면 아, 그 냄새도 생각이 나고, 그리고 이걸 먹을 때 그 추억들 이런 것들이 동시에 나기 때문에 이게 이, 이 소리가 뭐 이 부산의 소리라고 해도 어, 결코 뭐 과, 과자, 과장된 표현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비록 주머니는 가벼웠어도 가슴은 부푼 꿈으로 가득했던 청춘 시절. 지난 날이 그리울 때 찾아갈 곳이 있다는 건 분명 행복한 일일 겁니다. 오래도록 고갈비 익는 소리를 들을 수 있길 바라봅니다.